안녕하세요, 지크 미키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건담 시드 극장판에 등장하는 블래스트 임펄스 건담 스펙투입니다. 먼저 출시했던 포스 임펄스 스펙투는 일반판으로 출시했었는데 블래스트는 프리미엄 반다이로 나왔네요. 라이브 때 예약 실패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부러워하시더군요. 배송 전부터 핫했던 정보죠. 알지 임펄스 건담의 최대 약점인 블레이드 안테나. 포스 임펄스 때도 이게 언제 부러지냐가 포인트였는데 이번 블래스트도 마찬가지였네요. 색 분할을 위해서라지만 외장 파츠에 있는 C runner가 화이트와 그린 이 장이 들어있다 보니 블레이드 안테나도 지금 조립해둔 그린 컬러 외에 화이트 파츠가 여분으로 남게 됩니다. 정크인데 여분이 되는 아주 중요한 녀석이네요. 블래스트는 조립이 귀찮을 만큼 역시나 알지라서 파츠 분할이 많이 되어 있고요. 덕분에 세세한 디테일은 역시 알지라는 이름답습니다. 지엠에프엠 팔십사 연장 미사일 런처 또한 탄두 부분이 구분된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는 아쉽게도 파츠 분할은 안 되어 있습니다. 엠 이천 에프 케베로스 고에너지 장사정 빔포는 포신을 앞으로 당기면 아래 장갑이 열리고요. 상단의 장갑 두 개는 수동으로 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디파이언트 빔 자벨린을 수납해둘 수 있죠. 블래스트 자체만 보면 조립 후에도 후두둑 등의 불편함은 없었네요. 엠에이비에이알 칠십이 고에너지 빔 라이플은 포스 임펄스 스펙투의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역시나 foregrip과 scope가 가동이 가능합니다. 엠 칠십일 에이케이 폴딩 레이저 대장갑 나이프도 기존처럼 두 개 들어있고 각각 전용 손에 끼워서 사용하거나 이전처럼 사이드 스커트에 수납이 가능하죠. 엠엠아이알지 오십구 브이 기동 방순. 그냥 쉽게 shield라고 하지 이름 참 어렵네요. 여튼 이것도 알지 포스 임펄스와 동일한 게 들어있습니다. 위아래 슬라이딩 gimmick도 그대로라는 거죠. 백팩에 있는 엠엠아이 엠십육 엑스 이 델리 초고 초속 레일포는 모두 전방으로 전개가 가능한데 그렇지 않을 때는 이 부분에 끼워서 고정할 수 있더군요. 게다가 전방뿐만 아니라 회전해서 사이드를 향하게 해줄 수도 있죠. 포스 임펄스에는 없던 무기인데 삼십오식 카이 레일건이 들어있습니다. 에이치지 겔구그 메나스에 들어있는 것보다 당연히 더 디테일이 좋고 상단의 레드 파츠도 스티커가 아니라 파츠 분할로 되어 있네요.
구성은 대략 이 정도이고요. 이 제품을 만들고 보니 블래스트의 크기와 무게 탓에 자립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액션 베이스 없이는 알지 시난주처럼 넘어져 버리죠. 블래스트의 포구가 파손될 각오를 한 용자라면 블래스트를 이용해서 자립을 해줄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블래스트를 지팡이 대신하는 거죠. 레일건이 크기가 좀 있지만 한 손으로 잘 들고 있을 수 있고 포 그립이 있기 때문에 양손 포징도 얼마든지 해줄 수 있죠. 레일건 무게가 추가되었으니 혹시나 이 상태라면 자립이 가능하지 않을까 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 또한 무리였습니다. 레일건 두 개를 들려주면 또 될지도 모르겠네요. 이제 블래스트를 전면으로 한 전투 모습을 해볼 건데요. 우선 미사일 런처를 주 무기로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별 어려움 없이 그대로 돌려서 어깨 위로 올려주면 미사일 런처를 사용하는 모습으로 재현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주면 자립이 가능해지더군요. 하지만 우리가 보고 싶은 건 켈베로스 고에너지 빔포 사용하는 모습이니까 그걸 해보겠습니다. 블래스트는 별도의 조인트 arm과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 상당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각도로 배치해줄 수 있고요. 설정 모습대로 아래로 돌려 옆구리 사이로 올려주면 빔포를 전면을 향하게 할 수 있죠. 여기서 블래스트 양옆에 그립이 있으니까 이걸 꺼내서 좌우 각각의 핸드 파츠에 끼워서 고정해주면 됩니다. 이때 조인트 arm의 각도를 잘 맞춰줘야 자연스러운 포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조인트 arm이 상당히 튼튼해서 사실 그립을 사용하지 않아도 될 정도긴 하더군요. 여기까지 알지 블래스트 임펄스 건담 스펙투를 간단히 보여드렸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차 예약까지 했는데 국내는 한 번만 해서 아쉬워하는 분들 많더라고요. 혹시라도 이 차 예약 받으면 꼭 구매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이상 블래스트 임펄스 건담 스펙투. 저는 구매 성공해서 자랑 좀 해봤네요. 농담이고요. 블래스트 외에는 포스 임펄스와 컬러 차이만 있어서 간단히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창 닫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